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언제까지가 될지 모르지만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오늘 말씀은 계시록 일 장 일 절 삼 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 곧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이 요한계시록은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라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그렇다라는 건 이 계시의 주체는 예수님이시라는 거죠. 이 계시라는 말은요, 베일을 벗기다, 커튼을 열다 그런 뜻인데요. 예수님이 친히 커튼을 열어 이 무대 뒤에 있는 이 실체를 보여주시는 거죠. 일 절 말씀을 보면요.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그럽니다. 여기서 그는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이 예수님에게 주셨어요. 그리고 다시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그러죠. 정리를 하면요. 하나님이 주님에게 주신 계시를 천사들을 통해 요한에게 알게 하신 거죠. 그러므로 이 계시의 근원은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이 계시는 예수님을 통해 알려졌어요. 그리고 이것은 다시 천사들을 통해 이 책의 기록자인 요한에게 전해졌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밝히는 요한계시록의 기원입니다. 자, 요한에게 이 계시가 전해진 이유가 뭔가요? 예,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 종들 누구죠? 성도들이죠. 교회, 즉 모든 그리스도인들이에요. 뭘 보여주고자 하시는 거죠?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 자, 다시 정리를 하면요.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이 예수님으로 천사들을 통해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에 대해 요한에게 알게 하신 계시입니다. 오늘 말씀 다시 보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그 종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그래서 삼 절에서요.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안 읽거나 몰라서는 안 되는 거죠. 자, 몇 가지 중요한 전제들을 가지고 앞으로 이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보고자 하는데요. 먼저 언제 쓰여졌는가? 도미티안 황제 때로 봅니다. 이때부터 로마 제국 전역에서 황제 숭배가 강요되기 시작을 하는데요. 유일신을 섬기는 유대인들에게는 예외적으로 이 황제 숭배를 심하게 강요하지 않았어요. 처음에는요, 기독교도 이 유대교의 일종으로 생각을 해서 처음에는 박해를 피할 수 있었는데 점차 시간이 지나며 아닌 것으로 드러나면서 이 박해의 대상이 되죠. 이 도미티안 황제 때는 이 기독교 박해가 가장 극심할 때였어요. 또 누가 썼는가? 사도 요한이죠. 요한은 이 계시의 기록자가 자신임을 스스로 밝히는데요. 일 장 구 절에서요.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이러면서 누가 썼는지 또 어디서 썼는지를 자세히 밝힙니다. 자, 또 왜 썼는가? 당연히 하나님이 알게 하셨고 하나님이 친히 쓰게 하셨죠. 십구 절에서요. 주님이 친히 말씀하세요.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주님이 요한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왜 주님은 이 계시를 주어 기록하게 하셨을까요? 이 성경은 극심한 박해 가운데 있던 성도들에게 쓰여진 편지입니다. 먼저는요, 이들을 격려하고 위로하기 위한 거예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믿음을 버리고 그리스도를 떠나는 자들에게 경고하기 위해 쓰여진 거예요. 결국 예수님이 다시, 다시 오셔서 승리하실 것이기 때문에 오늘 믿음으로 견디며 살아야 함을 가르쳐 주고자 함이죠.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런 목적과 의도가 어떤 형식에 담겨 전달됐는가 하는 거예요. 요한계시록은 적어도 세 가지 형식이 혼합되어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묵시적, 예언적 형식, 또 편지 형식이에요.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해석 때문에 그래요. 이런 점들을 우리가 고려해서 이 요한계시록을 읽어야 할 필요가 있는데요. 자, 그렇다고 이 성경이 공부를 많이 한 사람 내지는 지식이 있는 사람들만 읽을 수 있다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하나님이 성경으로 쓰게 하신 게 이 요한계시록이에요. 그렇다라는 건 나이가 많으신 어르신들도 또 어린아이다 할지라도 글을 읽고 지각이 있다면 다 이해할 수 있게 써주신 하나님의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무슨 암호처럼 또 특별한 지식이 있어야만 이해할 수 있는 것처럼 마치 엄청난 비밀을 풀어가는 것처럼 읽어서는 안 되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모르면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히 말씀을 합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이 요한계시록을 마치면서 다시 한번 이것을 강조하는데요. 이십이 장에서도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으리로다 하더라. 복이 있다, 복이 있다. 이 복이 있다는 선언은 요한계시록 전체에서 모두 일곱 번이 나와요. 사랑하는 여러분, 아무쪼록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킴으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은혜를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